아버님의 머릿속에 있는 대학들, 뭐 예를 들어 하다못해 건대나 동국대, 홍대 뭐 여기까지 쭉 가더라도 다 과목은 다 똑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A형이 유리하네, B형이 유리하네 하면 아, 저건 내 자식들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구나. 내 자식은 어찌됐든 A형이든 B형이든 딱 이미 정해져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왜 A형, B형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하느냐? 그건 이제 소위 입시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언론에 자주 등장을 해야지 밥 벌어 먹고 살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자료를 분석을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A형, B형 유불리 해가지고 나오는 대학들을 보시면 거의 대부분 경기도권이나 그 다음에 지방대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에 생각을 안 하신다. 그쪽으로 아, 나는 집이 뭐 시골이라서 난 이제 시골로 내려가야 돼 이러신 생각이 아니면 이런 거는 머릿속에서 지워버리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수시 비율이 쭉쭉 서울대 같은 경우가 이제 계속 이렇게 높아지는 거를 보이는데, 서울대뿐만이 아니라 적어도 전체 어머니 아버님들께서 서울 시내 상위 10개 대학 정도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 부분은 무조건 이제 수시를 준비를 안 할 수가 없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상위 10개 대학을 딱 봐보면 저희가 수시하고 정시 비율을 나누잖아요. 그러면 수시가 70%가 넘어요. 그리고 정시가 30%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수시에서 학생들을 못 뽑으면은 이월을 시켜서 수시에서 이제 정시에서 뽑았는데, 사실은 요새는 수시에서도 추가 모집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거의 70% 이상이 수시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내 애는 수시다 정시다라고 할 때 특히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실 때는 쪽수 많은 쪽으로 가는 게 낫겠죠. <laughs> 그래서 수시 쪽이 좀 더 유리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이제 뒤쪽으로 가셔서 제가 다른 자료를 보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거는 사실은 이제 보시면은, 이거는 상위 이제 전국에 있는 모든 대학들을 봤었을 때 수시가 한 65% 정도고 정시가 35%예요. 근데 상위 10개 대학을 보시면은 어머니 아버님들께서 이제 느끼시는 게 수시가 한 70% 이상, 예를 들어서 연대나 서강대 이런 데는 80% 이상이에요, 수시가. 그래서 평균적으로 상위 10개 대학만 보면은 수시가 한 70%고 정시가 한 30% 정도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수시에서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일반 전형 이렇게 나오는데, 일반 전형은 뭐냐면 이건 논술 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논술을 써서 가는 전형이 한 30% 정도 돼요, 전체에서. 그리고 학생부, 순수하게 우리가 학교에서 학생부 가지고 다들 목숨 거시잖아요. <laughs> 학생부로 갈 수 있는 전형은 이 학생부 교과 비교과를 하는 순수한 학생부와 그다음에 입학사정관이라고 해서 나와는 있는데 학생부를 굉장히 많이 보는 전형이 있어요. 이게 논술하고 비슷하게 한 30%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순수한 입학사정관제, 그 다음에 특히 이거는 그 말 그대로 뭐 학생의 개인 역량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걸로 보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수 입학사정관제라고 주장하는 게 전체적으로 한 4% 정도 되고, 특별자격 입학사정관제 이거는 저희 어머님하고는 좀 해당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게, 이거는 뭐 다자녀 전형이나 그 다음에 뭐 국가유공자 자녀 전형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저희 저번에 저희 학생들을 쭉 조사를 해보니까 그런 학생들은 눈에 띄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하고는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또 특히 순수 입학 사정관제 전형 같은 경우에는 특히 문과 쪽이 좀 많은데, 문과 쪽 중에 이제 어학특기자 전형들 있잖아요. 이런 쪽이 순수 입학 사정관제 전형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저희 애들하고는 또 해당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저희 애들이 해당되는 거는 일반 전형, 학생부 전형, 그 다음에 학생부형 입학사정관제 전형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정시에서는 수능 우선 선발로 해서 한 25% 정도를 뽑아요. 이거는 뭐냐면 학생부를 1%도 보지 않고 무조건 수능 보는 전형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반 선발이 한 10%인데 이거는 뭐냐면 학생부하고 수능 성적하고 같이 보는 건데, 이럴 경우에도 학생부는 거의 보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1등급하고 2등급하고는 불과 0.5 정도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1등급에서 5등급까지 차이 난다고 해봤자 이 경우에는 뭐 총 1000점 만점이면 불과 한 1점? 많이 나는 학교가 한 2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이제 상위권 대학 중에 건대나 동국대가 조금 내신은 조금 심하게 보기는 하는데, 그런 경우도 불과 뭐 한 2, 3점도 차이 안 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학교들이 또 일반 선발인 경우에도 가나다군 이렇게 하면서 가군에서는 뭐 내신을 0% 보고 나군에서 내신을 좀 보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정시에 있어서는 학생부는 전혀 필요가 없구나라고 생각을 하셔도 좀 무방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쭉 보시면.